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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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키아의 잊을 수 없는 벨소리를 기억하십니까? 그것은 미래의 소리였습니다. 하지만 노키아가 휴대폰보다 훨씬 이전, 상상과는 전혀 다른 곳에서 탄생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천팔백육십오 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깊은 숲과 끝없는 호수의 나라, 핀란드입니다. 노키안비르타 강둑에서 엔지니어 프레드릭 이데스탐은 기발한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바로 목재 펄프 공장이었습니다. 그는 공장을 노키안비르타 강 이름에서 영감을 받아 노키아라고 불렀습니다. 처음에는 기술 제국이 되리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공장에서는 산업화 시대의 필수적인 종이 제품을 생산했습니다. 하지만 이데스탐은 선견지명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종이 그 이상을 내다봤습니다. 작은 회사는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회사는 고무장화를 만드는 회사인 피니시 러버웍스와 합병했습니다. 네, 고무장화입니다. 휴대폰 거인이 방수 신발을 생산하면서 시작되었다는 아이러니를 상상해 보십시오. 그 후 전선 및 전신 케이블을 전문으로 하는 피니시 케이블웍스가 등장했습니다. 이 세 회사는 천구백육십칠 년에 합병하여 우리가 알고 있는 Nokia 코퍼레이션을 탄생시켰습니다. Nokia 코퍼레이션은 종이부터 타이어, 전자제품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를 아우르는 복합기업이었습니다. 과제는 막중했습니다. 핀란드는 작은 나라였고 국제 경쟁은 치열했습니다. 하지만 노키아에는 특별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혁신 문화와 뛰어난 적응력이었습니다. 진정한 혁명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일어났습니다. 노키아는 휴대폰에 과감하게 투자했습니다. 휴대폰은 초기 시장이었지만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핀란드 최초의 휴대폰인 모비라를 만들었습니다. 크고 무겁고 비쌌지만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는 노키아의 황금기였습니다. 그들은 세계 최초의 지에스엠 휴대폰인 Nokia 천십이를 출시했습니다. 그 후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휴대폰을 주머니에 넣게 만든 베스트셀러 Nokia 삼천이백십이 등장했습니다. 노키아는 휴대폰의 대명사, 시장의 독보적인 리더가 되었습니다. Nokia 휴대폰은 견고하고 사용하기 쉬웠으며 혁신적인 디자인을 자랑했습니다. 노키아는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최초의 카메라폰, 중독성 있는 게임인 스네이크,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혁신을 이루었습니다. 손을 맞잡은 로고는 세계적인 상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성공 스토리가 그렇듯이 미신과 전설이 등장했습니다. 가장 끈질긴 이야기 중 하나는 Nokia 삼천삼백십 디자인에서 오류를 발견한 후 자살한 Nokia 엔지니어에 대한 것입니다. 오류로 인해 특정 상황에서 전화를 받으면 전화기가 폭발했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인터넷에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조작된 이미지와 거짓 증언이 공유되었습니다. 실제로는 그러한 사건에 대한 증거가 없었습니다. 노키아는 소문을 단호하게 부인했지만 전설은 미스터리와 섬뜩함에 힘입어 지속되었습니다.
그것은 기술의 위험과 기업 세계의 압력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사실일까요? 허구일까요? 우리는 결코 확실히 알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살한 엔지니어의 미신은 대기업을 둘러싼 편집증과 불신을 반영합니다. 새로운 세계의 시작은 새로운 도전을 가져왔습니다. 애플과 안드로이드가 주도하는 스마트폰의 등장은 노키아를 방심하게 만들었습니다. 회사는 자체 운영체제인 심비안을 고수하고 새로운 시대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몰락은 급격했습니다. 논쟁의 여지가 없는 왕이었던 노키아는 놀라운 속도로 시장 점유율을 잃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마이크로소프트는 노키아의 휴대폰 사업부를 인수했습니다. 그것은 시대의 종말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노키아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노키아는 노키아의 이름을 라이선스한 핀란드 회사인 에이치엠디 글로벌의 도움으로 재개했습니다. 안드로이드를 운영체제로 사용하는 새로운 Nokia 휴대폰은 항상 브랜드를 특징지었던 견고함과 신뢰성에 최신 기술 혁신을 결합했습니다. 오늘날 노키아는 휴대폰 브랜드 그 이상입니다. 전 세계에 존재하는 통신 네트워크의 선도적인 공급업체입니다. 노키아의 기술은 파이브지 연, 별, 사물 인터넷 및 디지털 혁신을 추진합니다. 노키아는 실수로부터 교훈을 얻었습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에 자신을 재창조하고 적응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노키아의 이야기는 회복력과 장애물을 극복하고 다시 빛날 수 있는 기업의 능력에 대한 본보기입니다. 때로는 단순한 로고 뒤에 혁신, 성공, 실패, 부활의 모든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인내와 적응력이 성공의 열쇠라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나요? 좋아하는 브랜드의 더 많은 미신과 전설을 발견하려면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댓글에 첫 번째 Nokia 휴대폰이 무엇이었는지 알려주세요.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